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sixth of February twenty twenty-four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알테오젠, 알테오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을 만드는 회사고, 뭐 아시다시피 히알루로니디제 요 기술이 이제 기존 어, 약을 어, 보통 이제 정맥 주사를 맞는 걸 피하 지방으로 맞출 수 있는 건데, 요렇게 되면 뭐 아시다시피 항암제나 이런 부분이 특허 기간이 만료가 될 때 요 기술을 사용하면 특허 기간을 그 약에 대해서 조금 더 연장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어, 방어가 될 수 있고, 이게 매출이 큰 시장 같은 경우는 어, 연장을 좀만 하더라도 굉장한 에, 그 매출이 거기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런 기술 쪽으로 굉장히 탁월한 글로벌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아시다시피 머크랑